요새 고구마 줄기 진짜 많이 나오지. 요거하고 간고등어하고 졸여 놓으면 딱 한 가지 추가하면 진짜 맛있는, 맛있고 담백한 고구마 줄기 고등어 조림이 됩니다. 자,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 생고등어 쓰실 때는 간을 조금 더 하셔야 돼요. 자, 고구마 줄기 삶아서 껍질 까서 삶아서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에 저는 집된장이에요. 그래서 요게 조금 짜요. 어, 된장이 조금 심심하고 시판 된장 쓰실 때는 한 숟가락 더 넣으셔야 돼요. 저는 한 세 숟가락 됩니다. 세 숟가락에 어, 고구마 줄기 양이 많아요. 여기에 고춧가루, 여기 한 주걱에 두 숟가락이거든요. 네 숟가락. 설탕, 설탕 들어가야 맛있습니다. 둘, 세 숟가락만 딱 넣을게요. 넣고 얘네들을 바락바락 묻혀 놓을게요. 밑간을 먼저 해둘게요. 깊은 팬 준비해 주시고요. 아까 묻혀 놓은 고구마 줄기를 바닥에 절반 정도 깝니다. 자, 여기다가 고등어, 한 손이거든요. 네, 두 마리죠. 큼직큼직하게 썬 대파 올려줍니다. 자, 아까 고구마 줄 묻혀 놓은 거 나머지 위에 덮어줍니다. 자, 아까 여기 양념한 그 그릇에 물 부어서 얘네들이 약간 잘박할 정도로 부어주세요. 약간 잘박. 요거 참치액 저는 네 숟가락 넣을게요. 자, 요게 뭐냐면 들깨가루예요. 들깨가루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 네 숟가락 정도만 넣으세요. 저는 들깨가루 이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에 간고등어랑 들깨가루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. 저는 숟가락으로 여섯 숟가락 넣겠습니다. 자, 이제 불을 올리겠습니다. 올려서 중불에서 뚜껑 덮어서 졸여줄게요. 국물 자작할 때까지.
자, 뚜껑 닫고 십 분 졸이고 빠글빠글 잘 끓고 있죠. 자, 뚜껑 열고 십 분 더 졸여주겠습니다. 중간중간에 가해 국물을 중간으로 한 번씩 이렇게 끼얹어 주셔야 돼요.
자, 이제 다 졸여졌습니다. 엄청 쉽죠? 자, 간고등어 사용하시면 고등어 간이 자체에 배어있기 때문에 짭조름하니 진짜 맛있어요. 국물에 밥 비벼 먹어도 완전 짱입니다. 자, 장마철이라 비가 엄청 많이 와요. 빗길 안전 운행하시고 앞뒤 단뒤 돌아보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